헛소리 퍼뜨린 게 너지?
아유, 뭔 억하심정이 있다고.
왜들 이러세요? 다들 오해세요.
아이, 잠시만요.
잠깐만.
아니, 이러지 마시고요. 명수 형, 명수 형 얘기 좀 들어봐요. 빨리! 명수 형! 빨리 얘기 좀 해봐. 잠깐만요.
괜찮은가? 사람들이 대체 이게 무슨 짓인지 말해보게. 다른 신도들까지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자네가 본 사실 또 누가 알고 있나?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 정말.
자네 부인은 정말 모르나? 정말 구제하기 힘든 형제일세.
수진이 그년 어떻게 할까요?
일단 몸에 쓰인 귀신 쫓는다고 안심시켜두세요. 강한태 형제부터 주님 품에 안겨드리고 천천히 처리하도록 하죠.
안 돼! 선생님! 우리 수진 살려주세요. 저 어디든지 상관없어요. 저 우리 수진이랑 뱃속에 아기만 좀 살려주세요. 제발. 사장님 살려주세요.